음, 스님, 사회생활을 하면서 또 생업이 있는 사람들이 어, 바깥에 있으면서 스님 말씀을 듣고 또 발심을 하게 되면 그런 분들은 어떻게 수행을 진행할 수 있을까요?
음, 네, 네. 사회에 있는 사람들은 거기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인연을 본인들이 노력을 해야 되죠. 어, 반드시 불교의 내용들은 원을, 참신한 원을 발현을 많이 하라고 그랬어요. 다시 말해서 선지식을 만나기를 항상 강구해야 되고, 본인들이 출세간에 들지는 못했어도 출세간을 동경해야 되고, 또 본인들도 깨달아서 부처의 씨가 있다 했으니 본인들도 깨달아서 언젠가는 부처님을, 부처님이 되겠다, 부처님 법을 실행하겠다, 이러한 여러 가지 발언을 해야 됩니다. 세간 사람들은. 그리고 세간에서도 어, 얼마든지 선지식을 만나고 인연이 되면 수행을 할 수 있어요. 수행을 할 수 있는데 더 힘들죠. 한 두세 배는 더 힘들어요. 왜냐하면 할 일이 많으니까. 사실은 할 일이 없는 대로 가야 돼요. 근데 할 일이 잔뜩 있잖아요. 그거는 업하고 연결되어 있어서 음, 할 일을 해야 되죠. 할 일을 하면서 해야 되니까 힘들다는 거라. 힘들지만은 세간 사람들도 어, 반드시 길은 있습니다. 음, 안 찾아서 그렇지 길은 본인들이 사실 여러 방면으로 찾아야 돼요. 찾아서 구하고 혹은 어, 이렇게 겸, 겸손해서 법을 어, 이렇게 구하는, 또 예, 이렇게 여러 가지 도반들을 만들어 가고 자꾸 구하는 자세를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세간 사람들은 거, 거기에 종사를 하면서도 법을 여의지 않고 이렇게 살아가야죠. 그러면은 인연이 닿겠죠. 세간 사람들은 세간 사람들대로 그 세계에서 할 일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그 사람 나름대로. 그렇지만은 이 법이라는 것은 누구나가 해당되기 때문에 인연이 닿으면 상당히 적극적으로 세간 사람들, 거사들도 많아요. 거사들도 도를 많이 얻더라고. 요새는 참 특이한 시대이기 때문에 또 인터넷이 발달되고 방 안에서 그냥 가만히 세상사를 손바닥에서 다 펼쳐볼 수 있듯이 펼쳐보는 그런 세상이기 때문에 밝아, 밝아져야 돼요. 본인들이 내가 아까도 말했지만 이 성근이라는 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세간 사람들은 성근을 잃어버리면 안 돼요. 보시행위라든지 또 반야의 행위라든지 또 육바라밀이 있잖아요. 육바라밀, 또 정진바라밀이라든지 기타 등등 여러 가지를 어, 힘을 써야 되죠. 힘을 써서 본인들이 마음을 많이 내야 됩니다. 그렇게 해 나가면 되죠. 세간에서도 법이 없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은 어, 상당히 두 배, 세 배는 힘들 각오를 하고 거기서 어, 헤쳐나와야 되는 그런 현상이에요. 산승도 세간에 있으면서도 어, 잃어버리지를 않았어요. 산승은 어, 이 세상에 에, 분명히 이 영원한 법이 있다. 영원한 법이 어떤 것인가? 이거를 삼 년을 구했어요. 내 연꽃 메시지를 보시면 알겠지만 그거는 내 개성인데 거기서 삼 년을 방황을 했습니다. 방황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구하는 마음을 잃지 않고 깨닫고 또 선지식이 있다 하면 가서 방문을 해서 머리 조아리고 또 묻고 이렇게 해서 법을 구해 나가다 보니까 결국은 만나더라고. 그래서 우리 기독교의 말도 참 훌륭해요. 성경에서 나온 말도 구하라 그리하면 얻을 것이요, 두드리라 그리하면 열릴 것이냐. 참 훌륭하더라고. 뒤에 뒤늦게 돌아서 이리 보니까 예수님도 보살이라. 예수님도 보살님이시고 상당히 예, 과거에 내가 생각했던 음, 그런 성인이 아니더라고. 상당히 주의가 어, 고차원적인 주의에 계시는 보살의 주의를 있더라고. 그거는 왜 그러냐? 나는 그 한마디 듣고 놀랬어요. 그건 뭔 말을 놀랬냐? 나는 길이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하늘나라에 갈 수 없느니라. 이거는 막 이, 이, 그 해안 속에서 이렇게 비춰보면은 굉장한 말입니다. 그거 바로 그 일불승으로 직통적으로 쏘아버린 건데 이거를 어, 삼승의 세계, 다시 말해서 근기가 중근기, 중근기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하근기나 중근기는 이거 이해 못합니다. 내가 할 때 이해를 못하고 설법, 설교를 하더라고. 그래갖고는 안 돼요. 이해를 하고 설교를 해야 참 목사지. 이해를 하게 되면 굉장한 말이란 걸 알아요. 나는 뭐라? 불성을 말하는 거 아니라 진리거든. 그건 변하지 않는 실상이라요.
불성은 곧 진리예요. 나는 진리이니 참 기가 막힌 말이에요. 참 어떻게 그렇게 말을 잘, 잘 표현해서 냈는지 몰라. 나는 진리이니 나로 말미암, 진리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하늘나라 절대 못 가지. 참 멋져요. 나는 참 환호성이 나오더라고, 그 말을 듣고. 근데 어찌 그거를 갖다가 예수의 몸뚱아리를 보고 어 이렇게 박수를 치고 좋아하는지, 그거는 그 참 이상하게 사업으로 갖다가 그냥 모르니까 그런 거라. 해, 해안으로 못 보니까 이상하게 변해버린 건데, 그 말을 보면은 바로 어, 불성을 직시하고 가르치는 말이라. 전부 예수가 하는 말 비춰보면은 기가 막힙니다. 완전히 그 선사 조사의 말인데 그거를 못 알아들어요. 지금 우리 그 임제 어록이나 혹은 어, 조주의 무자 화두라든지 이런 부분도 역시 마찬가지. 바로 직시를 했는데 못 알아들으니까 엉뚱하게 변해버려요, 불교가. 그런 것이 아니고 부처님도 역시 그랬고 조사님들도 그렇고 선사도 그렇고 어, 내 불성, 다시 말해서 진리를 바로 어, 이렇게 직시를 하는 거라. 직시를 하는데 이해를 하는 사람들은 뭐 다양하잖아. <laughs> 그래서 이상하게 변해버리는 거라. 그런데 직시를 하고 알아듣는, 깨닫는 자는 드물지. 드물기, 드문데 다 같아요. 그 이해를 하는 거는. 이것이 법하고 비법하고 차이가 있습니다.
스승님, 그 화두를 수행 방편으로 삼으시는 수행자들을 위해서 화두선을 할 때 바르게 화두를 하는 법을 여쭙고 싶습니다.
음. 음. 아, 그래, 참, 그, 그거는 나도 화두로는 들어가 보지는 않았기 때문에 잘 모르는데, 이해는 내가 어떻게 하면, 하, 하면, 하냐면은, 화두는, 음, 일종의 우리나라의 전반적으로, 전, 전체적으로 불교의 화두 종이다, 이렇게 할 정도로 화두가 성행하고 있는데, 음, 사실은 이 화두를 궁극, 궁극의 에, 성품의 세계, 다시 말해서 도달점, 도달점의, 도달점이란 건 뭐냐면 각오죠. 각오. 깨달을 각자, 깨달을 오자, 각화, 과고의 세계. 다시 말해서 깨달음을 완전히 이루는 세계로 들기 위한 방법이란 걸 알아야 돼요. 화두가 그러니까 방법이지 깨달음에 든 세계는 아니다, 이 말이에요. 이거를 명백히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일종의 깨달음에 가기 위한 도구인 것이라. 역시 사마타도 그래요. 역시 위파사나도 그렇고 수식관도 그렇고 염불선도 그렇고 모든 것이 이 방법에 들어있지 목적은 아니라 이거라. 이 목적에 도달하면 이게 사실 필요 없습니다. 그런데 이 중근기라든지 근기가 낮은 사람들은 이 목적, 목적은 뭐 자기들이 모르니까 목적은 그대로 어 뭐 모르니까 무시하고, 그 방법, 다시 말해서 서울을 가는데 열차로 갈 거냐, 비행기로 갈 거냐, 뭐 배로 돌아서 갈 것이냐, 여러 가지 걸어서 갈 것이냐, 자전거 타고 갈 거냐, 자가용으로 갈 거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서울을 가는데. 그러면 서울에 가기 위한 도구를 갖다가 목적같이 이야기하는 거는 이건 우스꽝스럽다 이거라. 이것도 역시 코미디가 되어버려요. 아는 사람이 볼 때는. 절대 내가 과거에 그 우리 스승님들이나 아, 눈이 밝은 어른들 보면 이 방편 갖고 이야기 안 합니다. 방편은 아직 코스모스 길, 도피안의 세계, 도달하지 못한 사람들의 이야기인데, 이 도달하지 못한 사람들이 도달한 그 재미를 모르고, 그 재미는 완전히 달라요. 도달한 사람들의 재미는 틀립니다. 그리고 어, 서로 대화가 달라요. 그러니까 도달을 하지 못한 그 상태를 자꾸 주장하고 이야기하는 이런 어리석은 짓을 한다 이거라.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까도 분명히 이야기했지만 어, 사마타 선에는 화두도 들어있어요. 다시 말해서 내가 화두 하시는 분들한테 한마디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화두도 버릴 줄 알아야 돼요. 화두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화두를 뛰어넘어야 돼요. 그런데 내가 가만히 보니까 어, 선에 들어가다 보면 화두가 잊어먹어져. 잊어먹어지는 게 정상이라요. 정상인데 화두를 다시 또 만들어. 정상인, 그러니까 올라갔으면 올라가서 더 또 올라가야 이렇게 치고 들어가야 되는데, 적적성성에, 적적성성이라. 적적이란 건 뭐라? 적적성성. 적적성은 고요하고 고요한 가운데 내가 맑고 맑은 깨끗한 내 정신이 딱 살아있어야 된다 이거라. 그런데 거기는 화두가 붙으면 안 돼요. 그런데 거기다가 또 화두를 밀어 넣어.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돼? 맨날 다람쥐 쳇바퀴 도시 돌면은 무슨 공부가 되겠어? 그래서 스승들한테 바로 점검을 받아야 돼요. 바로 점검을 받아야 되는데 눈 밝은 선지식들이 그만큼 없다 보니까 맨날 쳇바퀴를 돌아버려요.
뛰어넘고 넘어서 빨리 목적이 도달해야 될 거 아니라, 이런 답답함이 좀 보이더라 이거라. 그러니까 결국에는 화두도 놔야 된다는 거라. 올라가고 올라가면 화두도 놔서 적적성성을 만들어서 적적성성 가운데에 탁 오로지 깨어있는 정신, 깨어있는 가운데에 내 목적만 딱 살아있으면 화두를 뛰어넘어서 그 사람은 또 도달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어, 반드시 점검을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